엠마오 연구소.
교회를 다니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주위에선 일단은 교회를 가라는데 제가 망설이는 이유는 교회를 가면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게 아니라 주변에 휩쓸려서 믿는 것처럼 착각하게 될까봐. 그래서 뭔가 체험을 하고 가고 싶은데 잘못된 생각일까요? 아니면 일단 교회를 가는 게 맞나요? 이 생각은 되게 일단은 이 생각에서 긍정적인 면을 얘기해보자면은 굉장히 좋은 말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믿고 있는 게 아닌데 주변 분위기 때문에 믿고 있다고 나 스스로 착각할까 두렵다. 이건 너무나 좋은 생각이죠. 그거 되게 경계해야 되고, 특히나 교회마다 그런 교회들이 있어요. 어떤 분위기로 신앙을 조져버리는? 그러니까 음악이나 그런 분위기를 활용해가지고, 아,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나봐, 지금 내가 뭔가 신비한 걸 경험하고 있나봐, 어떤 황홀경에 빠뜨려버리는 교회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경계해야 되죠. 자, 근데 제가 조금 이제 뭐랄까 정정했으면 좋겠는 건 뭐냐면은, 일단 하나님을 체험하고 교회를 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 자, 그러면은 하나님을 체험한다는 게 무엇인지 우리가 정의해봐야 되잖아요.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을 체험한다라고 했을 때 보통 어떤 착각을 하기 쉽냐면은, 특히 한국인들은 이게 무속 종교에 워낙 많이 쩔어 있다 보니까 그런 체험을 생각하기 쉬워요. 어떤 접신하는 거. 그래서 이 신을 내가 갑자기 대면해가지고 정면으로 만난 다음에, 아, 뭐 정말 뭐 신비한 구름 같은 걸 본다든가, 아니면 꿈에서 뭔가를 만난다든가, 약간 이런 식의 4차원적인 어떤 신비한 접신 생각할 때가 많은데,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한다는 건 어떤 거냐면요, 물론 어떤 이런 신비현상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신비현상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성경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특히나 이 구원 이야기, 여기에 대해서 깨닫고 감동하는 것, 이것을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체험한다라고 말을 해요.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성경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를 우선 배워야 돼요. 그거를 잘 배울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예요. 근데 이렇지 않고 내가 혼자 하나님을 알아볼 거라고 했을 때, 아까 얘기했던 어떤 신비현상 혹은 심지어 신비현상도 아니야, 개인이 착각한 어떤 심리적 현상을 가지고 아, 하나님을 체험했나 봐, 이러면서 굉장히 잘못된 종교현상으로 빠져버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안전하게 공급해 줄 수 있는 교회에 가라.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잘 조합해 본다면은 성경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잘 알려줄 수 있는 교회를 가보시라. 그것이 건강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좋은 출발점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엠마오 연구소.